지금까지 많은 사람이 울면서 죄 사해 달라고 울고 울고 기도하고 했는데 그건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 우리가 눈처럼 희게 씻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하는 일은 우리가 손을 대면 댈수록 잘못됩니다. 우리가 손을 잘못 댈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는 것은 백 퍼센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으로 해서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참 놀라운 말씀이죠. 결코 정죄함이 없다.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그 예수님 말씀 믿은 자는 어떤 형편에 있든지 정죄를 당할 수가 없다. 왜? 예수님이 다 처리하셨기 때문에. 내가 볼 때 어떠하든지 성경이 씻었다면 씻은 거고 성경이 이렇다면 이런 거야. 예수님 말씀 맞지? 내 생각은 틀려. 그렇게 선이 정해지면 예수님하고 여러분 한 마음이 돼요. 우리 자신을 보고 온전하다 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피를 보면 거룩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 말해요. 그럼 죄 막 지어도 되겠네? 죄 막 짓겠네? 그래요. 너무너무 신기한 것은 죄 안 짓는다 해놓고 죄 안 짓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죄를 짓지 않으려고 애를 써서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선을 행하려고 애를 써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 말씀 내 마음 안에 들어 나를 이끌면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한 내 삶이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기뻐 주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많은 사람이 울면서 죄 사해 달라고 울고 울고 기도하고 했는데 그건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 우리가 눈처럼 희게 씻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